내가 왜 이 죽을 줄 모르고 나는 오늘 저녁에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몰라. 그런데도 왜 그렇게 하느냐? 첫째는 나는 죽으면 갈 곳이 있어. 아멘. 낯선 나라에 언젠가 주께 돌아가리. 어이, 한번 해볼래? 한번 불러보자. 그렇지. 그렇게 말고 나는 순례자 낯선 나라에 언젠가 집에 돌아가리. 어두운 세상 방황치 않고 예수와 함께 돌아가리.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. 날 기다리는 밝은 곳에 곧 돌아가리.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길이 살. 이 나는 순례자 방황하지만 예수 내 구주 널 이끄네. 영광의 나팔 소리 들릴 때 천사 날 위해 찾아오리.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. 날 기다리는 밝은 곳에 곧 돌아가리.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길이 살리. 나는 순례자 피곤한 몸을 하늘나라에 누이시네. 주 볼 때마다 영광 나타나 승리를 위해 찬양하리. 나는 순례자 돌아가리. 날 기다리는 넓은 곳에 곧 돌아가리. 기쁨의 나라 예수와 함께 길이 살. 아멘. 할렐루야. 삼월 일일까지 우리가 삼천만 명 자유마을 조직해놓고 삼월 달부터는 내가 전국 다니며 강력한 성령 집회를 할 테니까 기대하시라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우리는 갈 곳이 있어 없어? 참 이 찬송만 불러봐도 은혜가 되잖아. 그래서 나는 죽기 살기로 하는 거야. 내가 아무리 오래 살아봤자 앞으로 십 년 이상은 못 살거든. 뭘 아니야 아니기는. 아니라 하는 너도 더 빨리 죽어. <laughs> 정신 나갈 소리하고 앉았어. <laughs> 근데 사람이 착각하고 사는 거야. 십 년 안에는 간다니까. 가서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너 뭐 하다 왔냐 물으면, 주님이 물으면 빨갱이 운동하다 왔습니다. 그럼 돼, 안 돼?